안녕하세요. 중요한 소식만 선정해서 전하는 암호화폐 뉴스픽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이오스에 관련된 June is coming 소식을 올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단기적으로 이오스를 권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오스, 리플, 비트코인 홀더들에게 좋은 소식을 선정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와이스 레이팅스 관련된 소식이 금일 새벽에 있다 보니 많은 유튜버분들이 소식을 영상, 영상으로 찍었겠지만 저는 좀 더 제 해석을 넣어봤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설립된 와이스 레이팅스는 현재 오만 오천여 개의 기관과 기업들을 평가하는 신용평가 기관으로 암호화폐를 갑자기 평가하겠다고 하여 많은 홀더들이 좀 긴장을 하게 만든 그러한 기관이자 회사입니다. 첫 번째 발표는 이천십팔 년 일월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당시 암호화폐 시장은 이더리움이 끝판왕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어 이제 압도적으로 이더리움이 가장 높은 등급, 등급을 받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업체는 이오스와 에이다를 꽤 높게 평가를 하는 등 이제 삼 세대 코인들에게 대체적으로 높은 평가를 주로 주었기 때문에 일, 이 세대 홀더들, 이제 뭐 비트코인이나 라이트코인 아니면은 뭐 이더리움, 리플 같은 그러한 코인들을 홀더하는 사람들에게 약간 좀 충격을 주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수많은 C 이하, C 이하의 평가를 받은 코인들을 보유한 이제 코이너들은 들은 좀 약간 이런 모습처럼 약간 누구는 높은 평가로 인해서 웃기도 하고 누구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스 레이팅스의 평가로 인해서 그 높은 평가를 받은 암호화폐는 펌핑이 났었고, 그 다음에 너무 낮은 평가를 받은 암호화폐는 덤핑을 하는 그런 해프닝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와이스 레이팅스는 그 이후에도 여러 번의 암호화폐 평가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발표한 내용은 기존의 것과는 다른 이천십구 년의 전반적인 평가였습니다. 평가는 네 가지 요인을 가지고 하는데, 기술, 채택, 위험, 보상입니다. 이 네 가지를 다시 두 개씩 묶어서 이제 먼저 기술과 채택 측면으로 먼저 평가를 하게 된 후, 그 다음에 위험과 보상 측면을 포함하여 최종적으로 가장 투자하기 좋은 코인 십 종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선 기술과 수용평가로 이렇게 십 종을 선택했습니다. 최상의 기술로 평가받은 암호화폐는 리플, 이오스, 비트코인인데 어, 비트코인이 왜 들어가지라고 약간 뭔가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와이스 레이팅스가 왜 좋냐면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에요. 이제 와이스 레이팅스는 비트코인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성공적으로 만약에 하게 된다면 꽤나 큰 임팩트를 시장에 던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리플을 A 준 것도 의외죠. 아무래도 와이스 레이팅스가 작년보다 올해 리플의 잠재력을 조금 더 높게 본 것으로 보이고, 일단은 현재 은행권, 이제 좀 송금, 송금을 하는 은행권들이 리플을 받아들이고 있죠. 꽤나 많이 계속 지속적으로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 주류 시장으로 받아들이고 있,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리플을 무시할 수 없는 게 보이며, 현재 리플만큼 암호화폐 중에서 가장 그 임팩트 있는 한 방을 던진 건 아직까지 없다고 좀 보거든요. 일단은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이 리플을 많이 선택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기, 누적이 됐기 때문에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오스 같은 경우는 다들 좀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오스 같은 경우는 현재 존재하는 코인 중에 가장 빠른 티피에스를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티피에스라고 하는 건 여기서 transaction per second라는 의미로 초당 transaction, transaction 처리량, 그러니까 즉 transaction은 뭔가 거래를 하는 그런 거래 처리를 말하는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게 초당 팔천 번 정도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비자나 마스터 같은 카드 같은 경우는 사실은 평균적으로 만에서 이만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스트레스 테스트, 이제 부하 테스트라고 하는데 가장 임팩, 가장 이제 사람들이 몰리는 시간대 얼마큼까지 처리가 가능한가라고 할 때 이러한 그런 카드 회사 같은 경우는 거의 십만 정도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오스는 이 스트레스 테스트가 팔천 나온 거고요. 평균으로는 팔천이 당연히 안 나올 겁니다. 평균으로는 한 이, 삼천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카드 회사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한 다섯 배 정도, 다섯 배 정도 이상 느리, 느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오스의 팔천이라고 하는 속도도 충분히 현재 서비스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충분하죠. 팔천이면은 사실 뭐 우리나라 한에서 있는 카드 결제하는 거는 다 처리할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문제될 거 전혀 없다고 저 보고 있고, sharding이라고 하는 기술을 쓴다든지 아니면은 서버의 사양을 더 늘리는 그런 scale-up을 쓰게 되면은 물리적인 속도야 충분히 올릴 수 있으니까 사실은 이거는 시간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이더리움이 이 세 가지 암호화폐보다 평가가 한 단계 낮은 것이 좀 약간 의외입니다만은 올해 한 해만 봤었을 때는 이더리움이 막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오스 리플 쪽에 무게를 실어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게다가 또 라이트닝 네트워크 이벤트가 있을 만한 비트코인에 무게를 실어주는 것이죠. 그 외에 리플과 이오스 그리고 비트코인과 같은 유전자인 코인들인 스텔라라고 하는 스텔라라든지 아니면 스팀이라든지 라이트코인 등이 십 위권 안에 현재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과 보상 측면까지 포함한 최종 평가로 이와 같이 암호화폐 탑 텐을 선정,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아무래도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내기에 좋은 암호화폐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존의 기술력과 수용성에서 금액 변동이 좀 적고 뭐 약간 저점을 잘 다지고 있는 그런 의미겠죠. 그 다음에 빈도 및 규모, 그 다음에 투자 수익 등을 고려해서 산정하게 됩니다. 기술력이 좋은 코인에 등장하지 않았던 바이낸스, 바이낸스 코인이 갑자기 사 위권 안에 진입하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아무래도 바이낸스 코인은 거래소 기반 코인이다 보니까 기술력과 연관이 사실 없죠. 거래소에서 내부적으로 쓰고 있는 약간 그런 코인이고, 그다음에 바이낸스에서만 사용, 바이낸스에서만 사용이 되다 보기 때문에 약간 뭔가 수용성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 절대 좋은 점수가 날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기술과 수용성은 A가 있었으나 이제 이와 같이 오버롤 같은 그런 종합적인 전반적인 평가는 A 등급이 없습니다. A 등급을 줬는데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잃게 되면, 손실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와이스 레이팅, 레이팅스에 대한 신뢰감이 매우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최종 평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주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추-, 개인적으로 좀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A, 심지어 B뿔도 없는 최고점이 B 마이너스지만 그래도 마지막은 매우 희망적인 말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초반보다 암호화폐 금액이 전반적으로 낮아졌지만 사용자 거래량, 네트워크 용량 및 네트워크 보안에서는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다. 위험을 감수하려는 투자자들에게는 투자하기 좋은 시기가 가까이 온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다라고 와이스 레이팅스의 창립자인 마틴 와이스가 말하였습니다. 이상 와이스 레이팅스에 관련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원래는 뉴스 영상은 정말 중요한 것만 찍으려고 했었으나 와이스 레이팅스 관련 기사는 꼭 올려야 될 거라 생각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강좌에 대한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암호화폐 뉴스의 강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